일월 이십이일 한번 볼게요. 자, 이천십 년 코스피 한번 볼게요. 코스피 일월 이십이일, 이천십 년 일월 이십이일 가장 매도가 장, 어, 많았던 때, 가장 매도가 많았던 때, 어, 이천십 년 어디야? 이천십 년 일월 이십이일, 이천십 년 일월 이십이일 요날입니다. 만기일도 아니었고 여기 요날, 여기 거래 확 바짝 는 날 있죠? <coughs> 요날, 요날 이조 이천구백육십오억 매도가 나왔던 날, 외국인들. 그러고서 이만큼 휩소 만들고 휩소 만들고 장기 우상향 장세가 나왔고요. 여기 이천십 년도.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이 지금하고 비슷한 수준 더 진행된다. 이거 지금 육백억. 지금이랑 비슷한 수준 현재 진행으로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때는 요날이네요. 요날. 공통적으로 두 개는 추가 하락을 보였습니다. 추가 하락을 보이고 휩소를 만들고 올라왔어요. 이 지점이 두 번째. <coughs> 반등하던 순간에 때려 맞는 그런 모습. 오늘 어쩌면 그게 이 등으로 오늘 기록이 될 수도 있겠는데 현재 데이터 상으로는요. 어, 오늘 우리나라만 유독 선물, 어, 외국인들이 매도가 많네요. 어쨌든 최근 십 년에는 있는, 있었던 적은 없습니다. 이 정도는, 이조가 넘어가는 정도는. 그 다음에 네 번째 십삼 년 일월 팔일. 십삼 년 일월 팔일 요날이네요. 이때는 어, 요날이네. 요때 외국인들이 요날 외국인들이 어, 일조 구천오백억 매도했을 때 추가 하락을 보였죠. 그리고 반등을 했으나 이건 이때는 전체적으로 추가 하락을 보인, 어, 모습. 이천십사 년 구월 이일 이천십사 년 구월 이일, 어, 요때도 추가 하락을 보였던 때네요. 이천십사 년 구월 이일은 요날입니다. 아, 이거 구월 십일일이다. 잠깐만. 구월 이, 요, 고, 요날. 이날이네, 이날. 요날 일조 칠천사백사십사억 매도를 하고 추가 하락을 보이고 뒤늦게서야 다 정리가 되고 올라왔던 한참 뒤에 그런 상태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추가 하락을 보인 적이 압도적입니다. 이 정도로 매도가 많았을 때는요. 오늘 종가까지 봐야 되겠지만 종가에 다시 다 어느 정도 줄어들 수 있으니까 이거는 완전히 종가까지 완료가 된 데이터니까요. 음, 적당히 꼬리 올리길, 다시 매도를 좀 줄이길 바랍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추가 하락을 보인 적이 많았어요. 나중에 다시 올라가더라도요. 물론 하루, 어, 물론 다섯 개, 이 네 개의 상태로 모든 거를 다, 어, 볼 수는 없겠지만 일단 최대로 많은 것만 살펴봤고 반드시 그런 건 아닙니다. 바로 반등 나올 수 있어요. 다만 지금은 하락이 좀 필요한 날이어서, 필요한 때라서 그런지 <coughs> 하락이 좀 필요한 때긴 했어요. 예, 신용도 좀 갈고 그렇게 와야 되기 때문에. 어, 근데 제가 항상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락하는 분위기로 사월 말, 만기를, 어, 가닥을 잡으면 많이 빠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주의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내일 반등을 못한다, 내일 반등을 못한다 하면은 그 사월물을 봤을 때, 어, 지금 외국인들과 금융투자의 사월물, 사월 옵션물, 다 일주일 남은 사월 옵션물의 베팅 구조상, 어, 삼백십 밑으로 세게 노려 먹을 수가 있어요. 삼백십, 어, 내지 기관들은 삼백십오 밑에, 외국인들은 삼백십 밑에, 어, 삼백십 밑으로, 어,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삼백십 이하로 가, 그러니까 하락하는 방향으로 잡으면, 어, 양방 구조에서 하방의 힘을 쏟게 되겠죠. 하락하다가 갑자기 올라가면 시간상, 어, 어물쩡 어물쩡 거려서 이도저도 못하기 때문에 한번 하락 방향을 잡으면은 멀리 좀 깊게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되고요. 여기까지 뺄 수 있다라는 겁니다.
<coughs> 물론 마지막 주에 조절은 좀 나오겠죠. 삼백십에서 삼백십오 사이로 조금씩 올라올 수는 있겠죠. 어, 만기주에. 그러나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삼백십 밑에를, 어, 노리고 있는 외국인들, 그리고 개인들이 거기서, 어, 지는 구조기 때문에, 어, 가닥을 그렇게 잡아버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아예 안 떨어져야지, 떨어지는 분위기가 아닌 내일 말, 바로 반등이 이렇게 나와주면은, 어, 그나마 이제 그거는 단순히 헤지용으로 양방이기 때문에 윗방향으로, 어, 바로 끌어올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직 모르는 겁니다. 오늘, 어, 양치기가 또다시 발동하면, 외국인들의 양치기가 또, 발-, 또 발동하면 내일 일조 원 매수가 또 나오는 거겠죠. 예. 어쨌든 현재로서는 오늘은 위클리 옵션, 어, 만기를 맞아서 개인들이 오십억 정도의 위클리 콜옵션에 값이 싸진 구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어, 위클리 콜옵션으로 거의 몰빵 베팅을 해주고 있고, 어, 그러면서 외국인 선물 매도가 강하니까 one-way 하락 형태가 나오는데, 어, 오늘 외국인, 아, 오늘 위클리 옵션 만기 포지션도 종전에 삼백이십에서 이십오 사이에 중에서도 <coughs> 삼백이십과 삼백이십이 점 오 사이가 오전에 이제 보인 포지션이었다면 지금은 한 단계 레벨 다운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삼백이십을 기점으로 삼백이십칠 점 오와 이십 사이, 어, 지금 구간이에요. 어, 그 다음 레벨 다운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이게 레벨 다운이 계속 되고 있다. 삼백이십 콜을 개인들이 값이 싸지니까 다 장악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쉽게 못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올라오려면 외국인들 선물 매도가 강하게 멈추고, 어, 싸게 또다시 매수로 들어와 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현 시간, 어, 오후 한 시 사십팔 분이 될 때까지는 그런 모습은 아직까지는 안 나타나고 있어요. 참고하시고, 어, 좀 오버스럽게 외국인들이 많이 판다 하면은 다음날 매수 반응을 잘 보이던 그런 시기니까, 어, 양치기 패턴을 보인 외국인들, 어, 진짜 늑대가 오늘부터 나타나는 것인지, 내일부터죠. 오늘 내일 나타나는 것인지, 아니면 이번에도 양치기인지. 일정상으로는 내일, 어, 미국이 휴장일이면서 고용보고서 발 공개가 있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수요일에 씨피아이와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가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늑대가 나타날 수 있는 시기긴 하, 시기이긴 합니다만, 또 은행 이슈도 사람들의 하락으로 사람 개인들의 하락 베팅을 유도했던 것만큼 것인 것처럼 이번에도 경기 침체 우려를 재부각시키는 것도 순간적으로 한번 휩소 구간 만들고 한번 털고 가는 그런 목적이기를, 어, 바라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찍을 자리를 못 찍고 왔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좀 뭐 부족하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나눠서 한 번 더 찍으러 가줘야 될 수 있다라고 보고 휩소를 기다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휩소가 나와도 너무 겁먹을 건 없어요. 어차피 더 많이 가기 위한, 어, 움직임이니까. 음, 더 많이 나중에 가려면 지금 개인들 신용 편하게 사고 있는 거 한번 제동을 걸어야 돼요. 현재 십구조까지 늘어난 예탁금도 지금 오십삼조 원까지 빨리 오십삼조, 오십사조 회복되고 있는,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신용잔고가 같이 늘어나는데 한번 혼내줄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은 그래야 건전하게 오래 갈 수 있-, 오래 갈 수 있어요. 지금 그, 그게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것만 딱 넘어가면은 조금 편해진 장세가 올 거예요. 뭐 악재 지나갈 거 다 지나갔잖아요. 뭐 경기 침체 우리 하루 이틀 일입니까? 작년에 우리 실컷 봤던 거고, 금리 인상을 어느 정도 이제 중단할 수 있는 그런, 어, 움직임도, 어, 생길 수 있고, 이번 올해는 뭐 그다음에, 어, 그다음에 저 러우 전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어, 작년과 같진 않죠. 그것도, 어, 어느 정도 해소 분위기가 올해 중에는 날 거고, 은행 리스크는 단순히 진짜, 어, 개인들 숏포지션 베팅하게 만든 그런 상태였어요. 뭐 진짜 은행 뭐 리먼 브라더스 얘기 나오면서 막 그때랑 전혀 다른데, 어, 개인들 하락 베팅하게 강하게 미국으로부터 나스닥 하락 베팅 지금 굉장히 개인들 많이, 어, 곤란해하고 있죠. 숏 포지션 상당히 아직도 비중이 높습니다. 개인들이 숏에 물려있는 상태가, 어, 나스닥이 지금 그렇게 또 편하게 빠질 수도 없는 상태예요. 개인들 숏에 물린 사람들 다 회복시켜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음, 반등도 주면서, 어, 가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해보면 <coughs> 우리도 마냥, 어, 원웨이로 떨어지는 것도 쉽지는 않을 때 반등을 주면서 가더라도 반등을 주면서 움직일 거라고 보고요. 어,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어, 이번에 휩소, 어, 만들 때 좋은 마지막 찬스가, 올해 마지막 찬스, 마지막? 올해 상반기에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찬스 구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네, 요거는 일단 마감 방송 대체로 일단 하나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이따가 장 마치고 위클리 옵션 만기, 어, 결과, 종합적으로 결과에 따라서, 어, 다시 좀 보충할 거 보충해 보도록 하고요. 만약에 이 데이터가 현재 진행이랑 너무 많이, 많이 달라진다 하면은 뭐 다시 마감 때, 어, 새로 찍어가지고, 어, 보-, 어, 다시 하나로 만들려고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시부터는 또 종목 체크 공부 시간 갖도록 할게요. 라이브 방송 참여 중이신 분들 종목 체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